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의 걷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정말 나쁘다고 생각하는 걸음걸이가 딱 하나 있어요.
뭐죠? 안녕하세요. 통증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수술 없이 해결하는 의학정보 콘텐츠 통증왕 최봉춘입니다. 만보 걷기, 건강에 좋다고는 하지만 무릎은 시큰? 이거 잘못된 걸음걸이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걷는 습관이 무릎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또 제가 직접 걸음걸이 시연도 하면서 여러분께 가장 쉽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오늘 함께 해주실 우리의 원장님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사동 세연마취통증의학과 의원 최봉춘 원장입니다.
네, 원장님. 걷기가 전신 운동의 끝판왕이라고 불릴 만큼 걷는 것만 잘해도 장수의 비법이다, 이렇게 이야기들 하잖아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왜 걷고 나면 오히려 무릎이 더 아픈 걸까요?
걷기 참 좋은 운동이죠. 날씨도 좋고 걷게 되면 이제 심폐지구력 같은 것도 좋아지고 체중 조절을 위해서 또 성인병 예방 이런 여러 가지 좋은 효과가 많이 있는데, 근데 걸으면 아프다.
음.
그럼 뭔가 딴 사람은 좋은데 왜 나만 아플까? 걸음걸이에 잘못이 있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걸음걸이가 우리가 좋지만 또 걸음걸이 걷는 거가 꼭 안 좋은 것도 있어요.
어.
왜냐면 무릎 같은 데는 이제 무릎을 많이 써서 걷기 때문에 무릎에는 아주 좋기만 하지는 않고 경우에 따라 나쁠 수도 있는데, 특히 대표적으로 이제 무릎을 갖다 더 망가뜨리고 무릎을 더 통증을 유발시키고 퇴행성을 더 가중시키는 이런 게 있다면 걸음이 잘못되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gasps> 음. 음. 어, 그렇군요. 방금 전에 잘못된 걸음걸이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잘못된 걸음걸이 중에 대표적인 예가 팔자걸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맞을까요?
네, 뭐 걸음걸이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가 많이 생각나는 게 중에 이제 팔자걸음, 그죠?
맞나요?
이게 팔자걸음 하면 이제 발을 벌려서 이렇게 걷게 되면 아무래도 이 무릎 안쪽에 있는 연골이 자꾸 맞닿게 되죠.
어. 아이고야. 네.
맞닿게 되면은 그쪽으로 충격이 많이 가고 체중이 많이 가게 되면 그쪽에 연골이 빨리 닿게 되고, 어, 연골을 지지하고 있는 물렁뼈도 자꾸 찢어질 수 있고 무릎 안쪽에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이 빨라지고요.
음. 음. 아. 아이고야.
뿐만 아니라 이제 엉덩이나 골반 쪽에 있는 근육도 약해져서 그것이 결국은 골반 통증, 더 나아가서 허리 통증까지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니, 이게 상당히 무서운 걸음걸이였네요. 그러면 또 이제 팔자걸음이랑 반대로 내 무릎을 망치게 되는 그런 걸음걸이가 또 있을까요?
팔자걸음하고 또 달리 이제 안짱걸음이라는 거 있죠.
아, 안으로 향하는 걸음이요?
네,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무릎을 아주 많이 이렇게, 에, 무릎이 이 안쪽이 닿게 되겠죠.
네, 네, 맞아요.
어? 이렇게 가면서 무릎끼리 부닥치기도 하고 걷다가 또 이렇게 넘어질 수도 있고, 또 계단 오르내릴 때 굉장히 불편하게 되죠.
아이고.
그래서 안짱걸음 하는 분들도 이제 좀 이 무릎에 많이 충격을 주고 무릎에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기 때문에 팔자걸음하고 안짱걸음, 무릎의 안쪽에 있는 연골을 빨리 닳게 하고 이것이 퇴행성 관절염을 앞당겨서 무릎에 통증을 일으키는 아픈 이런 습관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원장님, 그러면요. 보통 우리가 걷는 거라고 하면 저는 가장 먼저 모델분들이 워킹하는 모습이 생각이 났거든요. 되게 당당하게 일직선으로 다리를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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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하면서 이렇게 다들 걸으시잖아요. 이런 워킹 방법은 괜찮은 거예요?
네, 사실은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걷진 않죠.
그쵸.
그렇죠? 모델 워킹처럼 사람이 걷진 않지만 모델 워킹하는 사람들은 과장되게 걸음도 하고 이렇게 힘을 줘서 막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무릎에 굉장히 압력이 많이 가해져서 무릎 관절에 무리를 많이 줄 수 있고요.
네. 음. 음.
다리 모양도 변형될 수도 있고, 뿐만 아니라 무릎만 하신 게 아니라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무릎과 동시에 골반의 모양이 굉장히 커져요.
음. 아, 네.
그래서 골반에 문제를 일으켜서 허리 통증까지 이어지는 거 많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일반적인 사람들이 걸음은 아니지만 이렇게 모델들의 워킹은 눈으로 보긴 좋지만 몸에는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음, 맞네요. 볼 때는 마냥 멋있어 보였는데 사실 그 프로페셔널한 모델들이라도 아, 무릎이 꽤 아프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자, 그러면 팔자걸음, 안짱걸음, 그리고 모델 워킹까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또 하나 나의 무릎을 망치게 되는 습관을 만들어주는 걸음걸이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의 걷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정말 나쁘다고 생각하는 걸음걸이가 딱 하나 있어요.
뭐죠?
터벅터벅 걷는 거 있죠. 원래 또박또박 걸어야 되는데 무릎을 과하게 딱 펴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냥 터벅터벅 거리죠.
음. 음.
이런 과신전 걸음을 걷는 분들이 흔히들 많아요. 과신전이 되면 무릎이 관절에 힘을 탁 많이 주게 되기 때문에 연골에 많이 손상을 주고, 그것이 평생적으로 많이 걷다면 퇴행성 관절염, 무릎의 연골 이상, 그리고 물렁뼈의 어떤 손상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나쁜 거는 과신전 걸음이 굉장히 나쁘고, 걸을 때는 무릎을 완전히 굽히지 마시고 약간 약간 덜 핀 듯 하면서 다음 걸음을 걸으셔야지 무릎에 부담을 가장 적게 줄 수가 있습니다.
<gasps> 어이구. 그렇겠네요. 나쁜 습관이 쌓이기 전에 걸을 때도 조금 신경을 써서 잘 걸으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그렇다면 이 외에 또 다른 안 좋은 걸음걸이 있을까요?
네, 그 이외에 이제 빠르게 걷는 우리 종종걸음이 나오죠.
음.
또 어떤 분들은 또 성큼, 성큼 길게 길게 걷다 보면 무릎에 영향을 줄 수 있고, 무릎의 한쪽에다가 무게의 힘을 많이 주는 이런 비대칭적인 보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여러 가지 보행의 형태가 있죠.
팔자걸음, 안짱걸음, 과신전걸음, 종종걸음, 성큼성큼걸음, 솔직히 모두 흔히 하는 걸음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보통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식사하시고 밤에 집 근처나 공원 같은 데 가서 걷는 운동 진짜 많이들 하세요. 저희 부모님도 그래서 개인적으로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혹시 부모님의 걸음걸이를 보면 무릎 상태를 알 수 있을까요?
네, 되게 이제 어르신들이 걷는 걸 가만히 보면, 아, 저분은 무릎이 안 좋구나, 금방 알 수가 있죠.
음...
보면은 걸을 때 살살 걷는다든지, 뭐 계단 오를 때면 이렇게 뭘 잡고 올라간다든지, 응?
아.
그 다음에 좀 걷다가 서서 이렇게 무릎을 만지고 간다든지, 이와 같이 걸음걸이만 봐도 이제 어, 이 저분은 좀 퇴행성 관절염이 심하고 무릎에 통증이 있구나, 이런 걸 금방 알 수가 있죠.
어. 음.
특히나 이제 한쪽이 아프면 자꾸 이제 쩔룩거릴 수도 있고, 한쪽이 아프면 문제는 그쪽이 문제가 아니라 반대쪽까지 영향을 미쳐서 결국은 나중에 반대쪽도 또 퇴행성 관절염이 심해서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요.
그니까요.
여러분들 이제 우리 어르신들, 어머니들 보시면 너무 아파하신다면 빨리 치료해서 잘 걷게 해드리는 것이 좋겠죠.
그러니까요. 그냥 단순히 나이 먹어서 이렇겠지라고 생각하고 넘기는 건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안 좋은 걸음걸이 이러면 안 됩니다 라는 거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올바른 보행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이제 걸을 때는 고개를 너무 숙이지 말고 앞을 좀 똑바로 보고, 걸을 때 뒤꿈치부터 딱 닿아서 자연스럽게 넘어가고 다음 쪽 발이 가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무릎을 완전히 펴지 않고 거의 펴졌을 때 다음 걸음이 나가야 돼요. 똑바로 허리를 펴고, 어, 다리를 갖다가 어느 정도 자기의 보폭을 생각해서 올바른 보행을 하는 걸 습관을 키우는 게 좋고요. 되게 나이가 드신 분들은 이렇게 올바른 걸음을 하라 그러면 상당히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왜냐, 젊었을 때부터 굉장히 습관이 잘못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젊어서부터 올바른 보행 습관을 갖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렇겠네요. 간단하게 정리하면 정면 보기, 어깨 힘 빼기, 뒤꿈치부터 딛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부터 천천히 습관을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또 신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밑창이 다르면 충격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쿠션 있는 거를 잘 신으시고 걸으신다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런데요, 원장님. 만약에 이미 무릎이 많이 아프신 분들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무릎이 이미 벌써 퇴행성 관절염이 심해져서 통증이 있다면은 물론 이런 걸음걸이로만 고칠 수만은 없죠.
네.
많이 아프게 되면 일단적으로 무릎의 운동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무릎에 체중이 가해지지 않는 무릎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것을 저는 정말 적극적으로 권해드려요.
음.
그래서 일단 운동을 좀 하면서 통증이 좀 심하니까 이 통증을 좀 잘 하려면 최근에 무릎의 연골을 부드럽게 하는 연골 관절 치료가 많습니다.
음.
옛날에는 스테로이드 줘서 막 치료했는데 요새는 그런 거 안 하고요.
오.
연골 윤활유 역할하는 이런 약물요법을 충분히 받으시면 연골이 보호가 되면서 염증도 가라앉혀서 통증을 좋아지게 합니다. 물론 이런 치료는 한두 번으로 금방 좋아질 수 없어요. 뭐 여러 번 맞고 한 달, 두 달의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꾸준히 치료를 하시면서 그 위에 무릎 주위에 있는 인대를 강화하는 인대 강화요법도 같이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운동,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치료를 한두 달 한다면 통증이 점점 좋아질 거고요. 거기 더 아울러 걷는 습관까지 좀 어, 바꿔보시면서 걸으신다면 여러분들의 무릎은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음.
가장 좋은 운동을 권해드린다면 물속에서 걷는, 어르신들은 물속에서 걷는 게 안전하고 또 무릎의 운동도 좋기 때문에 물속에서 걷는 운동 적극적으로 어, 권해드리고요.
오. 오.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도수치료 같은 것도 하고 무릎의 관절 쪽에 빨리 재생을 할 수 있는 충격파 치료도 한다면 더욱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주셨으니까 여러분들 메모 꼭 잊지 마시고, 오늘은 이렇게 걷는 습관이 무릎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봤습니다. 저 역시 그동안은 내가 편한 대로 그냥 내 습관에 쌓여져 있는 대로 그냥 걸었는데 잘못된 걸음걸이가 노후의 삶의 질을 크게 좌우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는 내 걸음걸이뿐만 아니라 우리 부모님의 걸음걸이도 함께 꼭 체크해 보세요.
걷는 운동은 이제 평생 여러분들이 해야 될 운동입니다. 단순히 그냥 무조건 걷는 것보다 어떻게 무릎을 보호하면서 보다 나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지 내가 한 번쯤 걷는 거리가 잘 되어 있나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무릎을 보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운동 방법을 생각하면서 걷는다면 이런 퇴행성 관절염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